어, 장시간 어, 강의해 주신 강사님들 그리고 어, 이 일을 위해서 헌신해 주신 총회 직원 또 우리 이만교회운동본부 임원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어, 시간 시간마다 어, 내용을 보면은 어, 서로 다른 꼭 필요한 어, 이런 강의를 해주셨습니다. 그런데 다음 한 주간 뒤에 어, 다음 주간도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. 강사들을 보시면은 어, 평범한 분들이 아닙니다. 어, 한 주간 동안 어, 기도하시고 잘 준비하셔서 또 저희들은 저희들 나름대로 어, 잘 준비할 테니까 어, 여러분들도 잘 준비하셔서 다음 주간까지 잘 어, 마무리해 주셨으면 감사하고, 특별히 어, 장소와 또 오늘 아주 풍성한 식사로 어, 수고해 주신 분들에게도 또 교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.